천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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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숲은 점점 우거져 가는데 우리 천세와 금동이는 오늘도 강감 소식입니다. 오리무중. 와, 하루하루가 숲이 엄청 우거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비도 날아다니고. 천세야! 야, 이 나무는 무슨 꽃인지 엄청 예쁘네, 그죠? 보라색. 우리 고품격 라이브 방송 만세맨 라이브 방송 2부 고품격 구독자 원명순 대표님께서 입장하셨습니다. 명순님 안녕하세요. 이제 꽃들이 약간씩 시들어지네요. 꽃들도 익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우주 만물의 법칙을 항상 깨달아야 될 것 같아요. 영원한 것은 없다.
아, 그러니까요. 금동이와 천세가 어디로 갔나. 자식들 교육농사 때문에 파라꾼으로 갔나. 강남으로 가면 먹을 것도 많지 않을 텐데. 제초 작업하시네. 우리 오늘 벌들은 바삐 움직이나. 어휴, 벌들이 아주 날이 따뜻하니까 운동량이 엄청 세네요. 얘들아 안녕. 아, 꿀냄새가 너무 좋은데요. 가까이 오니까요 꿀냄새가 확 나네. 확실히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벌들이 움직이는 게 엄청 완전 살아있네요. 이쪽 벌들도 아주 움직임이 좋습니다. 얘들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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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잤어? 잘 잤어? 말벌들한테 잡혀먹지 말고. 열매도 이제 막 열매가 이렇게. 벌은 벌주인이 갖고 가지 않으면 없어지진 않을 거예요. 벌을 보니까 몇 년 보니까 벌을 여기서 키우기에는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산 곳곳에 꽃들도 많고 벌들이 먹을 곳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아침부터 아주 제초 작업을 잘 하시네. 까치 안녕.
공사를 이거를 언제 다 할까 했는데 하루하루 이렇게 공사가 진행되는 거 보면 참 사람 손이 참 무서워. 그죠? 대단하고 정말 대단한 게 사람의 손이고 사람의 신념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루하루 이렇게 공사가 진행되고 있네요. 참 티끌 모아 태산이고. 안녕하세요. 수고 많으십니다. 안녕하세요. 수고 많으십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아, 이렇게 아주 방벽을 싸니까 멋있네요. 비가 오고 홍수가 와도 아주 튼튼할 것 같습니다. 1, 2, 3, 4, 5. 5월은 31일까지 있죠? 내일까지 있지, 내일까지.
어제 오늘 사전투표의 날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시간 되실 때 사전투표 가시고, 만세맨은 저는 6월 3일 날 그때 투표하러 가려고요. 제 혼자 가면 또 저희 아내가 귀찮다고 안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6월 3일 날 온 가족 제가 다 모시고 가려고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의 주권, 최대 주권 행사인 투표를 다 해야 맞다고 생각해서 만세맨은 6월 3일 날 본 투표 손 잡고 누구누구 강요는 안 하고 각자 각자의 생각에 맞게끔 찍으라고 할 겁니다. 또 누구누구 찍으라고 강요하면 또 안 되잖아, 그죠? 안녕하세요. 우리 젤라또 가게 옆에는 분식집이 들어온답니다. 아출에 또 맛있는 떡볶이 분식집이 들어오기를 기대합니다. 우리 카페 비니를 중심으로 이렇게 상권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우리 비니 정원이 잘 있나 한번 볼까요? 우리 비니 정원이 잘 있습니다. 태극기도 바람에 펄럭이고 만세맨도 제초기로 예초기로 잔디 한번 깎아야겠다. 어휴, 블루베리 보세요. 블루베리 아주 풍년입니다. 풍년. 얘는 좀 알이 크네요. 약간 덜 달렸는데 알은 큽니다. 얘는 아주 풍년이고요. 그죠? 얘는 알은 작은데 아주 옹기종기 달렸습니다.
와, 얘는 뭔데 이렇게 쫙 자랐네요. 와, 대박인데? 언제 이렇게 자랐지? 희한하네. 얘는 야생화 들꽃 같습니다. 예쁘네요. 예쁩니다.
인증되었습니다.
오늘도 카페비니에 이렇게 쿠키덜이 너무 맛있어요. 와인, 요즘 커피 안 드시는 분들 많아서 루프탑에 올라가서 이렇게 와인 한번 드시는 것도 괜찮고. 오늘 어느덧 5월의 마지막 금요일 5월 30일을 맞이하여 오늘 우리 구독자님들 불금 보내시고 좋은 날 되시고, 오늘 우리 여러분 덕분에 877일차 안전하게 잘 다녀왔습니다. 항상 우리 원명순 대표님과 써니님, 그 밖에 모든 분들께 항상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시고 오랫동안 오랫동안 같이 지켜보는 그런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날 되시고, 오늘은 여러분들의 날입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곰돌이도 안녕. 안녕. 사랑해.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 우리 명순이 누나 수고 많으셨어요. 내일 뵙겠습니다.